최치원 천하의 대문장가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마산에 가면 돛섬이라는 섬이 있다. 돼지섬이라는 뜻이다. 이 섬에는 최치원에 얽힌 전설이 내려온다. 최치원은 경주 최씨의 시조로 고려 현종이 문창후로 추대할 만큼 천하의 대문장가였다. 868년에 당나라로 유학을 떠나 874년에 급제 벼슬길에 올랐고 879년 황소의 난 때는 토황소 경문을 써서 문장가로서 이름을 떨쳤다. 885년 신라로 귀국하여 벼슬을 했으나 국정이 문란함을 보고 난세임을 비관하며 관직을 버렸다. 전국을 떠돌며 살다가 가야산 해인사의 생을 마감하나 그가 남긴 글들은 지금까지 남아있다. 여기에서는 최치원에 얽힌 돛섬의 전설을 소개하고자 한다. 최치원의 아버지가 마산의 한 고을의 부사로 부임했을 때다. 사람들이 말하기를 웬 잡귀가 부사의 부인들을 족족 잡아갔으니 조심하라는 것이었다. 최 부사는 명주실을 아내의 치마에 묶어놓고 밤새 지켰다. 그런데 갑자기 바람이 심하게 불더니 촛불이 꺼지고 아내가 사라졌다. 최 부사가 명주실을 따라가니 실은 어느 섬의 바위 틈으로 사라졌다. 바위는 꿈쩍도 하지 않아 더 이상 갈 수 없었다. 최 부사는 몸을 숨기고 지켜보았다. 사흘째 되던 날 밤 웬 금돼지가 나타나 주문을 외자 바위가 스르르 열렸다. 그리고 금돼지가 들어가자 다시 스르르 닫히는 것이었다. 최 부사는 금돼지가 하던 대로 주문을 외웠다. 다행히 바위가 열려 최 부사도 안으로 들어갔는데 놀랍게도 아주 큰 대골이 나타났다. 금돼지는 업어가도 모를 만큼 깊이 잠이 들었고 구석에 있는 방에서는 훌쩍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최 부사가 가보니 수십 명의 여자들이 갇혀 있었다. 모두 금돼지한테 잡혀온 사람들이었는데 최 부사의 아내도 그 속에 있었다. 아내는 눈물로 반기며 말했다. 어서 돌아가세요. 금돼지는 한번 잠이 들면 사흘 동안 자는데 오늘이 마지막 날이랍니다.
최부사는 아내를 두고 절대 갈 수 없었다. 그래서 금돼지를 죽일 수 있는 방법을 물었다. 아내는 눈물을 글썽이며 보름 뒤에 다시 오라고 말했다. 남편이 돌아간 뒤 최부사의 아내는 금돼지한테 온갖 아형을 떨어 잠자리로 끌어들였다. 속으로는 울면서도 겉으로는 생글대며 금돼지에게 가든 정성을 쏟았다. 남편과 약속한 날이 다가오자 최부사의 아내는 눈물을 글썽이며 금돼지를 껴안았다. 금돼지가 죽으면 혼자 어떻게 사느냐고 하소연을 했다. 금돼지는 껄껄 웃으며 대답했다.
노루 가죽만 조심하면 돼. 노루 가죽을 삶아서 눈, 코, 귀에 부으면 난 죽게 되지. 하지만 이 사실을 너만 아는데 내가 죽겠느냐? 어허허.
최부사의 아내는 마음이 놓이는 척하며 깔깔 맞장구를 쳤다. 약속한 날에 아내를 만나러 온 최부사는 아내의 말을 듣고 돌아가 노루 가죽으로 된 칼집을 차고 왔다. 아내는 가죽을 삶아 금돼지가 잠든 틈을 타 눈과 코와 귀에 부었다. 그러자 금돼지는 진짜 소리 없이 죽어버렸다. 최부사는 아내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아내의 뱃속에는 금돼지의 아이가 있었다. 최부사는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아무도 모르게 금돼지가 살던 섬에 내다버렸다. 이 아이가 바로 최치원이며 이런 까닭으로 마산 사람들은 이 섬을 돛섬이라 부른다. 그런데 어디선가 두루미가 나타나 버려진 최치원을 보살피기 시작했다. 치원을 품고 재우고 먹이를 날라주었으며 사람의 말도 가르쳤다. 치원이 11살이 되자 두루미는 어디론가 사라졌다. 치원은 홀로 살면서 틈만 나면 뭍을 보며 섬을 빠져나갈 궁리를 했다. 그러다 드디어 지나가는 배를 얻어 타고 경주로 가게 되었다. 치원은 가까스로 경주에 들어섰으나 먹고 살 길이 없었다. 생각다 못해 골목골목을 다니며 소리를 질렀다. 거울 고치소! 거울 고치소! 어떤 거울이든 다 고칩니다. 마침 소정승의 딸이 고장난 거울을 고치러 치원을 불렀다. 하지만 거울은 치원의 손에 닿자마자 땅에 떨어져 깨지고 말았다. 소정승의 딸이 거울값을 물어내라 했으나 치원으로서는 갚을 도리가 없으니 차라리 종이 되어 일해서 갚겠다고 했다. 소정승의 딸이 치원에게 이름을 물었으나 버려진 아이에게 이름 따위가 있겠는가. 소정승의 딸이 한심해하며 이름을 지어주었다.
내 거울을 깨트렸으니 내 이름을 파경노라 하겠다. 그리고 꽃밭을 가꾸는 일을 시키니 파경노가 꽃밭에 물을 주면 꽃은 좀처럼 시들지 않고 더욱더 활짝 피어났다. 소정승의 딸은 놀라 파경노를 다시 보았다. 구석구석 뜯어보니 인물이 제법 훤칠하고 행동이 예법에 맞았다. 그녀는 파경노에게 은근히 마음이 끌렸다. 그러던 어느 날 대궐에서 돌아온 소정승이 식음을 전폐하고 드러누웠다. 딸이 까닭을 알아보니 다음과 같았다. 중국에서 석함을 보냈는데 함에 들은 것을 알아맞히면 조공을 없애주지만 못 맞히면 조공을 더 내게 한다는 것이었다. 하필 소정승이 외교 일을 맡아 보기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수수께끼를 풀어야 하는데 도저히 풀 방법이 없다는 것이었다. 소정승의 딸은 걱정을 하다 문득 파경노가 떠올랐다. 예사 사람이 아닌 듯하니 수수께끼를 풀 수 있을지도 몰랐다. 아니나 다를까 말을 다 듣자마자 파경노는 불쑥 이렇게 말했다. 그것도 못 풀면서 어떻게 정승 자리에 있답니까? 소정승의 딸은 뛸 듯이 기뻐하며 아버지한테 말을 전했다. 소정승은 당장 파경노를 불렀다. 파경노는 자신 있게 말했다. 물론 수수께끼를 풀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를 사위로 삼아 주십시오. 따님과 첫날 밤을 치르면 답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소정승은 기가 막혔으나 우선 자기 목숨부터 구해야 했기에 임금을 찾아갔다. 이야기를 다 듣고 난 임금은 대번에 명을 내렸다.
이것은 나라의 운이 달린 일이요. 그러니 파경노에게 실랑자리를 주어 대궐로 들어올 수 있게 하고 대감의 사위로 삼으시오.
파경노는 소정승의 딸과 첫날 밤을 치른 뒤 신장만한 먹과 조선 종이만한 벼루, 빗자루만한 붓을 구해 가지고라 일렀다. 소정승의 딸이 세 가지를 모두 구해오니 커다란 종이를 벽에 바르게 했다. 그리고는 붓을 왼발에 동여매더니 벽에 바른 종이에 글씨를 썼다. 탄탄석중물, 탄탄한 이 돌 가운데의 물건이 반옥 반황금, 반은 옥이고 반은 황금이더라. 야야 지시조, 밤마다 때를 알리는 새인데 함정비토정이라. 석함 속에 공기가 없으니 울지 못하는구나.
이 글을 임금께 바치자 학자들이 모여 읽고 답을 알아내었다.
원래 함에는 계란이 들어 있었는데 이게 병아리가 되었다.
답을 받은 중국 궁정에서는 한바탕 소란이 일어났다.
반쪽이로고 계란은 맞는데 병아리는 대체 웬 말인고?
그리고 혹시나 해서 석함을 열어보니 죽은 병아리가 들어있었다. 중국에서 신라로 와 머무는 틈에 계란이 병아리로 부화했는데 공기가 통하지 않아서 죽어버린 것이었다. 중국 사람들은 신라 사람들이 아주 영특하다며 찬탄을 했다. 이리하여 파경로 최치원의 이름은 신라는 물론 중국에까지 널리 알려졌다. 후에 최치원은 중국으로 건너가서 공부했으며 과거에 급제해 큰 벼슬 자리에 올랐다.